안녕하세요. 햇님신당입니다. 네, 지금부터 자, 용띠 자, 팔월 구월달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자, 우리 용띠들은 아, 자, 새로운 시작되는 인연들을 많이 만날 것 같아요.
네.
직장 내 이변수나, 음, 그렇죠. 내가 어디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내 주위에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그런 달이 되겠네요.
네.
아유, 자, 사람을 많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어? 말이 많겠지.
맞아요.
새로운 사람들 만나면, 하, 뭐, 야, 저 사람 새로 왔대. 막, 어, 야, 쟤는 어디서 굴러먹자 온 뼈다귀야?
음.
그러면서 뒷담화도 많고, 많겠거니와, 응.
맞아요. 네. 네.
그로 인해서 구설이나 관재수가 생겨.
음. 아이고야.
아이고, 그러니까 저기 뭐야, 새로운 데 거처를 옮겨도 항상 내 말과 행동 거지를 조금 신중하게 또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제일 중요해. 용띠는.
맞아요. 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 시작하는 건 참 좋은데 거기에 따르는 구설들이나 그러면은 변수가 생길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그러면 나 속상한 일, 응?
음.
거기에 또 새로 적응하려면 또 저 새끼 새로 만났는데 비유 맞출 일 얼마나 많겠어.
맞아요.
그럼 대가리도 아파. 어, 새로 만나면 술자리도 해야 돼.
맞아요. 예.
어, 싫어하는 족구 모임도 나가야 돼. 응?
맞아요.
새로 뭐 상사 모시면 뭐 싫어하는 등산도 따라가야 돼.
맞아요.
몸도 마음도 힘드네.
네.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건 좋은데 몸도 마음도 피곤하고, 응?
네. 맞아요.
대가리도 아프고, 응?
맞아요.
그러니까 어딜 가시나 항상 그냥 자, 응?
네.
말은 하지 말고 많이 들으라 그랬어요.
네.
응? 그러니까 항상 내 입 조심하시고, 응? 아이고, 그래 직장 내에서도 크게 뭐, 응? 자, 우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응, 뭐시냐, 응. 아이고, 좀 비위 좀 맞춰줘. 응? 이 입 좀 해, 이것 좀, 이것 좀.
맞아요. 마,
이거만큼 좋은 게 어딨어.
맞아요. 맞아요.
이걸로 해야 직장이든 사업이든, 응?
네. 네.
잘 풀릴 거 아니야. 이것 좀 해, 이것 좀.
맞아요. 맞아요. 필요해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살랑살랑 없는 소리도 좀 하고, 응?
음. 맞아요.
그래야 운이 풀려가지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뭐 집이라도 한 채 빨리 사든가, 응?
맞아요. 맞아요.
이 더러운 뭐 직장 내 생활 빨리 때려치고 내 장사라도 하나 할 거 아니야. 그거 싫으면 빨리 비유 맞춰가지고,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머니 머니 벌어가지고 빨리 나와서 내 장사해야지.
맞아요.
붕어빵 장사를 하더라도 내 장사하는 게 맘 편하다는데.
음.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면은 이 사람 저 사람 별 사람 다 있잖아.
네.
응?
음,
늘상 마주하던 사람이 아닌데 새로운 곳에 가게 되거나 적응하기 힘들잖아.
네.
그러면 저기 뭐 뒤통수 맞을 일도 많아.
네.
뭐 크게 뭐 당할 일은 없지만 용띠들은 그래도 사람인지라.
네.
응, 항상 또 조심 또 조심.
맞아요.
뭐 비유 맞추겠다고 막 개나 소나 가서 다 맞추지 말고 사람 딱 봐가면 용띠들은 촉이 좋잖아.
네. 맞아요. 네.
응, 감도 좋고 촉도 좋아. 반무당인데 뭘. 응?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애지간한 무당보다 나을걸 아마. 응, 대단한 무당보다 나.
음,
내 촉이 아마, 응?
네.
내 촉이 이거다 싶어서 이렇게 따라가 보면 안 되는 것들 없었어. 지점 지가 치고 사는 팔자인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자만하지 말고, 응?
네.
이것도 좀 하면서 적당히 이렇게 비유 좀 맞추고, 내가 내 말이 맞다고 한들 그냥 나만 생각하고 좀 비유 좀 맞추고 그냥 나 좀 한 발짝 죽이고 살아.
맞아요. 네.
그래야 풀리지. 응?
네.
아이고, 건강은 건강은 아이고. 그러니까 그거 그지랄 못하니까 속병이 생겨갖고 가슴이 답답하지.
맞아요, 맞아요.
응? 아이고, 비유 못 맞춘 게, 하, 씨발 뒤에 어디 가고 담배나 꼬대면서 술이나 퍼먹고 담배나 꼬대면서 그냥. 그러니까 속병이 상, 속병이 나지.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가슴병, 응?
음, 네.
가슴병, 화병. 그 무엇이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소화가 잘 안 돼. 어, 이거 내 지금 등짝이 너무 아파.
음, 네.
속탈.
음,
아휴, 여기 가슴이 너무 답답해. 가슴이 답답하니까 위장이 좀 많이 안 좋아.
네.
위장병 조심하고, 건강상으로는.
네.
음.
네, 네, 네. 아이고.
차가 많고 많으면 우리나라 성중에 뭐 김씨, 이씨, 박씨가 최고 많다만 하얀 차 갖고 있으신 분들.
네.
뭐 우리나라에 뭐 천지만지로 까만 차, 하얀 차지만은 그 중에 흰 차, 큰 차 갖고 있으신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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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마 뭐 에스유브이나 뭐좀 되겠죠?
네.
어. 운전 조심하라는데. 타이어 관리 잘해, 타이어.
음, 네.
어, 타이어 관리. 어, 타이어 관리 잘하고. 아이고, 대가리야. 애도 머리가. 어.
혹시 연애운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연애운은 내가 아까 좋은 인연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새로운 인연, 시작되는 인연.
아, 예. 어, 어, 음, 네.
음, 음, 연애운은 좋아. 연애운은 좋은데, 아, 여기는 애지간하면 이혼 잘 안 해. 음, 이혼 잘 안 하네.
음,
나 막 하고 싶다만, 하고 싶은 생각만 하루에 막 수천 번씩 드는, 응?
네. 네.
사람들도 있을 거야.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네.
근데 쉽사리 이혼 안 해. 음.
음,
혹시나 이제 남녀간에 연애하시는 분들은 헤어지고 싶으신 분들이나, 음, 그런 적이 있으면 저기 뭐시냐.
네. 네.
어. 이별수도 딱히 보이진 않아. 음, 뭐 진득하니 오른 연애를 하나?
음,
어, 그런가 봐.
음.
딱히 이별수도 보이진 않고, 어, 재회운도 좋아. 재회운. 재회운도 좋고, 어, 저기 이제 곧 수영장 오픈하잖아 이제.
아, 네, 맞아요.
응? 가가서 좋은, 응? 짝짝이 만날라나 보다.
어머나.
응?
어머나.
그만큼 좋은, 응?
연애.
소개팅 장소가 어딨어.
맞아요, 맞아요.
응? 요즘은 그냥 어디 그냥 남자나 여자나, 응? 바디도 얼마나 잘 갖고, 응?
음, 네.
세상에. 인연 만나고 싶은 집, 특히 용띠는 물가 가서 만나세요.
네.
물가에. 아이고 좋다 좋아.
음, 네. 좋아요. 네.
<laughs> 물가 가서 딱 만나면 하룻밤 enjoy 하지 말고, 응, 진득하니 이렇게 좀 만나봐봐.
네.
그 중에 네 인연도 있어.
아유,
음. 요즘은 뭐 모시기 뭐 one night one night 하는데, 에휴, 그런 마음 가지고 만나면 희한한 연놈들밖에 안 꼬여.
네. 네.
그러니까 잘 물색해보고, 음, 그러니까 겉모습만 보지 말고 말 몇 마디 주고받다 보면 그 사람 인성이 딱 나와.
네. 네.
어, 저 년이 나 뺏게 먹을 년인지 안 뺏게 먹을 년인지, 어, 저놈이 나 하룻밤 그냥, 어, 잡아뜨릴 놈인지 아니면 나 데리고 살 놈인지 말 몇 마디 딱 나누면 딱 나와.
음, 네. 네.
어, 용띠들은 감이 좋아서 그런 거 탁탁탁 알아채.
네.
응, 응.
자,
그러니까 좋은 인연 만날 길. 자, 물가 가요.
네.
놀러가 수영장에.
네.
응.
알겠,
자, 음, 나이대별.
네.
음. 자, 우리 자, 음, 팔십팔 년생.
네.
음, 팔십팔 년생. 땡 잡았다.
음?
응? 뭐가 이렇게 좋지?
왜요?
어, 연애나, 어, 직장 내 이동수나,
네. 네.
아까도 얘기했잖아. 나, 나 좀 낮추고, 내 그것만 조금만 꺾으면, 내 기만 조금만 꺾으면, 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고, 내가 그 사람을 마음대로 이렇게 조종할 수 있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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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를 조금, 나 자신을, 나 잘난 건 알지만, 나 자신을 조금만 낮추래.
네. 네.
응? 이렇게 호랑이 발톱을 숨기고 있으란 이 말이지. 응?
맞습니다.
드러내면은 다 아작나는 거야.
네.
이렇게 살짝 감추고 있다가 때 되면 드러내고, 지금은 이렇게 해갖고 빌어.
네.
이렇게 이렇게 해.
알겠,
요런 거 팔십팔 년생 요거 진짜 필요해요.
네.
응? 요거 필요해. 응. 그리고 우리 연애운도 좋고, 응?
음, 그렇군요.
응. 직장 내에, 응. 이동수도 있어서, 응.
네.
가서 새로운 연들을 많이 만나. 인연들을.
네.
응. 직장 생활도 잘할 것이고.
네.
자, 자, 칠십육 년생. 아이고. 어디 술자리 가갖고 말 조심해. 근데 별거 아닌 말 한마디가, 응?
네.
그게 요만한, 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뱉은 한마디가
네네네.
큰 싸움 나. 내가 아까 간재 있다 그랬지.
음, 네네네.
응? 그걸로 인해서 크게 아주 개박살 한번 나.
아유, 네.
응? 사십팔 세 남자들
네.
아직 혼자이신 분, 자, 결혼 안 하시고, 어, 재혼 생각하시는 분들, 음, 자, 좋은 인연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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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좋은 인연이 있을 것 같으니까 어디 어, 바다나 계곡이나 이런 데 놀러 가봐요.
네. 네.
어디 모임 같은 데도 좋고, 음, 그런 데 가시면 좋은 친구나 친구처럼 그렇게 그런 인연을 만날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이고, 자, 자, 다음 육십사 년생.
알겠습니다. 네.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음.
너무 욕심 부려서 그렇대.
아.
욕심 좀 내려놔라.
네.
지금 그만큼이면 됐지 얼마나 더 가지려고.
음.
응? 응? 아니, 쌀자루는 요만한데 막 이따만큼 담을 주워 담으려고 그냥 그 다리 그러다가 봉다리 터져. 좀 내려놔.
네.
내 주머니는 요만큼인데 자꾸 걷다가 쑤셔 박으려니까는 터지지.
네. 네.
과유불급 몰라? 아이고. 뭐 이혼하려고? 아이고 참말로 때려쳐! 그 승질머리에 그냥 어디 가서 그냥 밥 얻어 먹으려면 그냥 니 마누라 그냥 지금 잘 데리고 보필하고 살아.
음.
응. 여자들은 죽겠지? 아이고, 용띠랑 사는 저기 우리 예팬네들 죽을 맛일 거다.
네. 맞아요. 네.
구속을 어찌하냐고 나만 알지.
맞아요.
무당이니까 나만 알지.
네, 맞아요.
음. 그래도 그 승질머리 죽어도 속정은 깊은 게, 아유, 이제 와서 뭐 황혼이혼, 요즘 뭐 황혼이혼이다 해도 뭐해.
네. 네. 네.
그냥 그러고 살아.
네.
그래도 속정은 깊잖아? 아이고, 이혼하지 마. 음, 그냥, 그냥 이대로 그냥 이제 살아.
맞아요.
늙으면 이제 저기 뭐시냐.
네.
아프면 병원에 갖다 처박아 놓고.
네.
그래요.
네.
이혼해봐야 뭐 별거 없어. 그 나이에. 아이고, 우리 용띠랑 같이 사는 마누라도 용타 용해.
네.
아유, 아이고, 자, 음.
네.
지금까지, 네, 우리 용띠, 예, 팔월 구월달 그리고 나이대별 운세였습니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햇님신당이었습니다.
네.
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나 방문 상담 해주시고요.
네. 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